안녕하세요. 오늘은 탄산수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. 탄산수는 이산화탄소가 용해된 물로 특유의 청량감을 제공하여 많은 사람들이 즐겨 마십니다. 탄산수는 칼로리가 없고 일반 물보다 목 넘김이 부드럽고 시원한 느낌을 줍니다. 특히 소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일부 연구에 따르면 탄산수는 소화를 돕고 위장 운동을 촉진하는 효과가 있을 수 있다고 합니다. 또한 갈증 해소에도 유용합니다. 하지만 치아 건강에 주의해야 합니다. 탄산수에 포함된 산성 성분이 치아를 약간 부식시킬 수 있기 때문에 식사 후에 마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. 탄산수는 일반 물보다 더 다양한 맛을 즐길 수 있는데 시중에는 레몬, 라임, 복숭아 등 여러 맛이 첨가된 제품들이 많습니다. 기호에 맞는 맛을 선택해 즐기시면 좋습니다. 단, 설탕이 첨가된 탄산음료와는 다르다는 점. 칼로리가 없고 건강한 대체 음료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탄산수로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